안녕하세요. 저는 먼저 4장의 카드를 뽑고 그 중에 마음에 드는 카드를 골라주시면 추가 카드를 뽑아서 순서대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카드 셔플 시작하겠습니다. 카드 고르실 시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카드. 와, 남은 7월 너무너무 바쁘시겠는데요? 어디 휴가를 못 가실 것 같아요. 지금 이게 다 일이에요. 너무 많은 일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너무너무 바쁘실 것 같아요. 와, 그러면 남은 7월 어떻게 보내시는지 추가 카드 3장 뽑아서 어떻게 7월을 보내시는지 더 알아보겠습니다. 너무 바쁘셔서 속상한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너무 바쁘시다 보니까 되게 속상한 일이 있으실 것 같고, 이 앞에 뭐랄까 쏟아진 물은 다시 주워 담을 수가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후회를 하면서 뒤에 이렇게 자기가 쏘아올린 이런 성과를 보지 못하고 있어요. 하지만 이게 자기 자신에 대한 그런 후회거든요. 자기 자신에 대한 자괴감? 그러나 이런 뒤를 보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지금 금잔 두 개가 있어요. 그리고 너무 바쁘기 때문에 지금 성급하게 맨손으로 칼을 이렇게 들고 가고 있으면서도 욕심을 부리고 있어요. 뒤에 칼 두 개를 더 가져가려고 하고 있잖아요. 욕심을 버리셨으면 좋겠어요. 남은 7월 동안에는. 그리고 지금 공부를 하시는 중이신지, 지금 엄청 바쁘게 지금 공부할 거리가 많으신 것인지, 아니면 일이 많으신 것인지, 특히 공부나 일은 굉장히 잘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게 지금 공부에는 굉장히 좋은 카드거든요. 근데 좀 외로울 수 있어요. 좀 힘든 남은 7월이 좀 힘들고 바쁘고 조금 조심해야 되는, 그리고 좀 후회가 있는 그런 7월 마지막이 되겠지만, 그래도 그런 깨달음을 얻는, 이런 실수나 이런 실수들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는, 그리고 공부에 대한 성과가, 일에 대한 성과가 있는 그런 남은 7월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 뽑으신 분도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요. 밤잠을 못 주무시고 계신데요. 불면증도 좀 있으시고, 어떤 걱정이 있으실까요? 그러나 지금 이 9개의 칼은 지금 아무리 지금 괴롭히지 않아요. 절대 지금 여러분을 해칠 수가 없어요. 벽에 그냥 달려 있잖아요. 그냥 쓸데없는 걱정인 거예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세 장의 카드를 더 뽑아보고 자세히 남은 7월 어떻게 보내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셔플을 많이 해야 되게 정확하게 나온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제발 좋게 나오게 해주세요. 다행입니다. 이 걱정했던 일이 끝난다고 합니다. 그리고 뭔가 결혼식, 약혼식, 뭔가 중계를 하는 좋은 일이 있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금잔이 8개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뭔가 좋은 일을 기획하고 생각하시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실까요? 다음 달에 휴가를 생각하고 계신가요? 어디를 가시나요? 이건 정말 뭔가 소개팅을 한다든지 뭔가 좋은 일이 있는 거거든요. 이 지금 걱정하고 잠 못 이루고 우울하고 이런 카드가 나왔었는데 그 일이 이제 끝난대요. 끝나고 이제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좋은 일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그 좋은 일로 인해서 좋은 일을 또 계획하고 상상하게 되는, 또 기대하게 되는 그런 카드가 나왔어요. 행복하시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세 번째 카드. 와, 페이지 펜타클이 나왔어요. 시작이긴 하지만 새로운 일을 시작하실 것 같은데 어떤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는지 알아볼게요. 자, 카드 셔플 꼼꼼하게 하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페이지 펜타클이 나와서, 페이지라는 건 굉장히 어린 나이의 시종인데요. 펜타클이라는 건 굉장히 현실적인 돈을 얘기하기도 해요. 그리고 페이지이기 때문에 초심자의 카드예요. 그래서 초심자의 행운이 따릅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은 카드고, 이거 지금 셔플 하다가 두 개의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두 개의 카드를 인정하기도 하고 또 인정하기로 하고, 이 중에 한 개의 카드가 눈에 띄었기 때문에 한 장을 더 뽑겠습니다.
오, 일이 굉장히 많으시네요. 와. 어떤 일을 시작함에 있어서 좀 적극적으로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퀸 완즈가 나왔기 때문에 이 해바라기를 보세요. 이거 굉장히 좋은 일이에요. 이번 이 시작하는 일이. 근데 지금 굉장히 방어적이에요. 지금 이 8개의 그 막대기들을 지키느라고 지금 굉장히 노심초사하고 있어요. 아무것도 못하고 방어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퀸 완즈라는 거는 엄청 지금 멋지고, 이 사람 얼굴 보세요. 리차드 기어처럼 생겼잖아요. 엄청 이 일이 좋은 일이라는 뜻이에요. 해바라기를 보세요. 이 일을 시작을 하면은 성공을 할 거란 말이에요. 시작을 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 이 일을 고민하고 계세요. 이걸 할까 저걸 할까. 두 가지 일 중에 고민을 하고 있어요. 지금. 빨리 시작하세요. 시작이 반이다라는 뜻이에요. 지금 이 페이지의 펜타클 이 카드는 지금 고민만 하고 있으면 안 돼요. 빨리 시작하셔야 돼요. 빨리 시작하세요. 자, 마지막 네 번째 카드. King of Pentacles 카드가 나왔네요. 여태까지의 카드 중에 가장 좋은 카드입니다. 와, 이분은 와, 진짜 7월달을 행복하게 보내실 것 같은데요. 왕이 나왔어요. 돈을 들고 금봉을 들고 금왕관, 꽃 금왕관에 포도가 있고요. 팔걸이가 있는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이 궁전을 보세요. 그리고 이 황금 하늘을 보세요. 정말 행복한 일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자, 세 장의 카드를 더 뽑아보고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아, 제발 좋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모두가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카드가 눈에 띄었어요. 그리고 큰 카드. 해볼까요? 좋게 나와라, 좋게 나와라. 자, 오, 그래도 끝이 나네요. 와, 지금 이걸 위해서 얼마나 애쓰셨어요. 지금 10개의 막대기 카드가 나왔는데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이 10개의 막대기가 마지막 카드예요. 진짜 이 10개의 일을 마무리하는 단계예요. 이 일을 다 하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이 10개의 일을 다 하면 이 일이 끝나는 거예요. 완성하시는 거예요. 그럼 이 일이 끝나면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이 카드는 좋은 카드예요. 또 변화가 있는 거예요. 정말 삼자대면을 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누구한테 소개를 받거나 소개를 해주는 카드예요. 내가 소개를 해주거나 소개를 받거나 이 사람일 수도 있고 이 사람일 수도 있는 그런 카드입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을 들고 이 기사가 좋은 소식을 들고 뛰어옵니다. 좋은 소식을 들고, 어떤 좋은 소식일까요? 승진인가요? 아니면 매매? 아, 정말 좋은 소식이 올 것 같은데요. 일을 정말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있으실 것 같아요. 게다가 킹 펜타클스이기 때문에 재물운도 있으십니다. 그리고 귀인운도 있으시고 정말 카드가 모두 다 좋은 게 나왔어요. 일복도 있으세요. 막대기가 이게 정말 직업운이 정말 좋으신 거예요. 좋은 일이 곧 올 것 같아요.